혹시 오늘 아침 거울 앞에 서셨나요? 머리도 단정하게 빗고 피부도 나름 정성껏 화장했는데 왠지 모르게 얼굴이 칙칙해 보인다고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아무리 컨디션 좋은 날이라도 거울 속 나를 바라보다 보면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지? 그런 생각이 스치듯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머릿결은 매끈하고 주름도 오늘따라 그리 심해 보이지 않는데 왠지 생기가 없고 나이 들어 보이는 얼굴. 그 이유를 두고 사람들은 피부톤, 표정, 건강 상태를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정작 많은 경우 그 원인은 옷의 색입니다. 우린 나이가 들수록 옷장에서 손이 가는 색이 점점 한정됩니다. 검정, 진한 갈색, 짙은 회색. 무난하고 안정적이며 체형도 가려주고 단정해 보이죠. 그래서 습관처럼 이유 없이 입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안전한 색들이 얼굴빛과 표정까지 가려버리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몇 해 전 동네 작은 문화센터에서 내 얼굴에 어울리는 색 찾기 모임을 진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날 한 할머니께서 조용히 들어오셨는데 이야기를 나눠보니 평생 동안 거의 검정 옷만 입고 사셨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모임에서 준비한 옷 중 같은 디자인의 블라우스를 하나는 밝은 베이지, 하나는 검정으로 건네드렸습니다. 한 번씩 번갈아 입어보실래요? 하고요. 먼저 검정을 입으셨을 때 다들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역시 단정하네. 하지만 표정은 조금 굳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밝은 베이지로 갈아입으신 순간 마치 커튼을 걷고 햇살이 들어온 듯 얼굴빛이 확 달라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놀라서 이렇게 말했죠. 어머, 오늘 어디 다녀오셨어요? 얼굴이 참 환해 보이시네요. 그날 저는 확신했습니다. 색은 단순히 꾸미는 도구가 아니라 그날 하루의 표정과 기분을 바꾸는 힘이 있다는 걸요. 오늘 저는 명품 한 벌보다 훨씬 큰 효과를 주는 색, 그리고 나이 들어도 품위와 생기를 지켜주는 색 세 가지를 차분히 들려드리려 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젊었을 때 잘 어울렸더라도 지금은 얼굴빛을 닫아버리는 색 하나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당신의 옷장 속 색을 다시 바라볼 시간이 왔습니다.
커피숍에서 마시는 라떼 한 잔, 그 부드러운 우윳빛과 은은한 커피색이 어우러진 그 빛깔. 라떼 베이지는 바로 그런 색입니다. 너무 밝지도 너무 어둡지도 않은 따뜻하고 온화한 중간 지점. 그래서 이 색은 마치 오래 알고 지낸 친구처럼 부담 없이 우리 얼굴에 스며듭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톤은 서서히 변화합니다. 젊을 때는 혈색이 살아있어서 어떤 색을 입어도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육십 대를 넘어가면 피부의 자연스러운 홍조가 옅어지고 명도 대비가 낮아집니다. 이때 어두운 색 옷을 걸치면 얼굴빛이 한층 더 칙칙해지고 작은 주름, 기미, 잡티가 도드라집니다. 하지만 라떼 베이지를 입으면 마치 얼굴에 은은한 필터를 씌운 것처럼 빛이 피부 표면에서 부드럽게 반사됩니다. 햇살이 잔잔하게 번지는 듯한 따뜻함이 생기고 표정이 한결 온화해집니다. 이건 화장으로만은 만들 수 없는 분위기입니다. 화장은 몇 시간 후면 지워지지만 옷에 색이 주는 인상은 하루 종일 유지되니까요. 저는 예전에 한 모임에서 검정 니트를 즐겨 입던 칠십 대 여성분을 뵌 적이 있습니다. 항상 단정하고 차분한 모습이었지만 그날은 조금 달랐습니다. 그분이 밝은 라떼 베이지색 가디건을 걸치고 오신 거예요. 모임에 들어서자마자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어머, 오늘 왜 이렇게 환해 보이세요? 뭔가 기분 좋은 일 있으셨나 봐요. 그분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옷색만 바꿨을 뿐인데요. 그날 이후 그분의 옷장에는 라떼 베이지가 하나둘 늘어갔습니다. 라떼 베이지의 장점은 다른 색과 어울리기 좋다는 점입니다. 진한 와인색, 올리브 그린, 네이비처럼 짙은 색과 함께 입으면 세련된 조화를 이루고 아이보리나 크림색과 매치하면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tone on tone이 완성됩니다. 이 색은 계절을 가리지도 않습니다. 봄에는 가볍고 산뜻하게, 여름에는 시원하고 부드럽게, 가을과 겨울에는 포근하고 고급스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라떼 베이지는 우리 나이의 연륜과 잘 어울립니다. 무리한 화려함이 아니라 차분하지만 은근히 눈길을 끄는 고상함을 보여줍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늦은 오후 햇살이 부드럽게 들어오는 카페 창가에 앉아 라떼 베이지색 니트를 입고 책장을 넘기는 나의 모습.
그 장면 속에 나를 떠올리면 아마도 표정부터 달라질 겁니다. 라떼 베이지는 단순한 색이 아닙니다. 나를 부드럽게 감싸주는 배경이자 내 하루를 따뜻하게 만드는 빛입니다. 다음은 우리 얼굴에 맑은 숨결을 불어넣는 색, 바로 안개 블루입니다. 이른 아침 창문을 열었을 때 아직 해가 완전히 떠오르지 않은 하늘, 회색빛이 살짝 섞인 푸른 공기가 온 세상을 조용히 감싸는 순간, 안개 블루는 바로 그 시간의 색입니다. 차갑지 않지만 맑고 부드럽지만 단단한 인상을 주는 색. 많은 분들이 푸른색은 나이 들어 보인다, 혹은 피부가 창백해진다라고 말합니다. 그건 맞을 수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푸른색에도 수십 가지 얼굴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안개 블루는 회색이 은은하게 섞여 있어 얼굴빛을 흐리게 하지 않고 오히려 피부를 깨끗하고 투명하게 보이게 합니다. 저는 예전에 한 육십 대 후반 여성분과 옷장 정리를 함께한 적이 있습니다. 그분의 옷장은 거의 전부 검정, 회색, 그리고 아주 어두운 남색뿐이었죠. 블루는 안 입으세요? 하고 묻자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푸른색은 나한테 안 어울려요. 예전에 한번 입어봤는데 얼굴이 너무 창백해 보여서요. 하지만 그날 저는 안개 블루색 블라우스를 권해드렸습니다. 거울 앞에 서자 그분이 먼저 눈을 크게 떴습니다. 어, 이건 괜찮네. 그 순간 주변에 있던 가족이 한마디 했습니다. 엄마, 눈빛이 맑아 보여요. 푸른빛이 눈동자 속에 비치면서 마치 물속에 잠긴 별처럼 반짝거렸던 거죠. 안개 블루의 또 다른 매력은 머리카락과의 조화입니다. 특히 은발이나 흰머리가 많은 분들에게 이 색은 기품 있는 대비를 만들어줍니다. 흰머리에서 느껴지는 고요함과 안개 블루의 청량함이 만나면 그 사람의 인상은 단정하면서도 세련돼 보입니다. 이 색을 입으면 사람들이 뭔가 달라졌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그건 단순히 색이 예뻐서가 아니라 안개 블루가 주는 심리적 안정감 덕분입니다. 색채 심리학에서는 푸른색 계열이 불안을 완화하고 마음을 차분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개 블루를 입으면 내 표정이 더 편안해지고 그게 그대로 사람들에게 전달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늦여름 오후 바닷가 산책길. 하늘과 바다 사이의 경계가 흐릿하게 섞여 있는 그 빛깔이 내 어깨를 감싸고 있다고 걷는 동안 내 안의 생각과 숨소리까지 차분하게 정돈되는 느낌이 듭니다. 안개 블루는 계절과 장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차분하고 고급스럽습니다. 흰색, 회색, 베이지와 잘 어울리고 와인색이나 짙은 초록과 함께하면 깊이 있는 조합이 됩니다. 만약 옷장에 한 벌도 없다면 작은 스카프나 머플러부터 시작해보세요. 안개 블루 스카프 하나가 얼굴 주위의 그림자를 걷어내고 표정을 부드럽게 밝혀줄 겁니다. 다음은 우리 나이에 가장 은근하고 품위 있는 로맨스를 담은 색, 샴페인 로즈입니다. 샴페인 잔 속에서 부드럽게 피어오르는 기포, 거기에 살짝 비친 장밋빛. 샴페인 로즈는 그 이름처럼 우아함 속에 숨겨진 작은 설렘을 담은 색입니다. 밝지도 그렇다고 과하게 화사하지도 않은 은은한 복숭아빛이 섞인 로즈톤. 이 색은 우리 나이에 특히 잘 어울립니다. 많은 분들이 장미색이라 하면 선명한 핑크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그건 젊은 시절의 색입니다. 샴페인 로즈는 조금 다릅니다. 핑크의 발랄함은 살리고 거기에 부드러운 샴페인빛을 섞어 성숙하고 기품 있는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저는 예전에 결혼 사십 주년을 맞은 부부의 기념 촬영 현장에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날 아내분은 샴페인 로즈색 실크 블라우스를 입고 오셨죠. 남편분이 촬영이 끝난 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오늘은 처음 만났을 때 생각이 나네. 그 한마디에 아내분의 눈가가 살짝 젖어들었습니다. 샴페인 로즈는 단순히 옷의 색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속 추억과 감정을 부드럽게 끌어올리는 힘이 있습니다. 색채 심리학에서는 이 색이 사람을 따뜻하게 보이게 하고 친근감과 신뢰감을 높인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샴페인 로즈를 입으면 상대방이 나에게 더 쉽게 다가오고 대화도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이 색이 좋은 이유는 또 있습니다. 얼굴 주위에 맴도는 작은 그림자들을 은근하게 감춰준다는 점입니다. 나이가 들면 입가나 눈가의 주름, 광대 주변의 꺼짐 등이 조금씩 두드러집니다. 샴페인 로즈는 그 부분을 은은한 빛으로 감싸 시선을 부드럽게 분산시켜줍니다.
계절별로도 변신이 가능합니다. 봄에는 화사하게, 여름에는 은은하게, 가을에는 고급스럽게, 겨울에는 포근하게. 특히 겨울철 짙은 코트 속에서 보이는 샴페인 로즈 머플러는 얼굴빛을 단번에 환하게 만듭니다. 하루 중 어떤 시간에 입어도 좋지만 저는 저녁 약속이나 가벼운 모임이 있는 날에 추천합니다. 샴페인 로즈 특유의 부드러운 화사함이 사진 속에서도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도 따뜻하게 남기 때문입니다. 혹시 이 색이 너무 낯설다면 작은 소품부터 시작해보세요. 가방, 스카프, 귀걸이, 립스틱 하나만 더해도 오늘의 나를 조금 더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 라떼 베이지가 부드러운 안정감을, 안개 블루가 청량한 맑음을 준다면 샴페인 로즈는 은근한 설렘과 따뜻함을 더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나이에 되도록 멀리해야 할 색, 깊은 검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검정은 한때 제 인생의 안전한 선택이었습니다. 중요한 약속이 있는 날, 기분이 애매한 날, 혹은 뭘 입어야 할지 모르겠는 날, 항상 검정 옷을 꺼냈습니다. 검정은 참 편했습니다. 단정해 보이고 몸매도 슬림하게 만들고 어떤 상황에서도 무난했으니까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안전함이 때로는 나를 더 멀리 보이게 만들고 있다는 걸 서서히 깨닫게 됐습니다. 거울 앞에 선 내 모습이 왠지 날카롭고 차갑게만 보였습니다. 마치 내가 조금 더 피곤한 사람 혹은 마음을 닫은 사람처럼 보였죠. 실제로 나이든 피부와 검정의 조합은 예전과 다르게 작용합니다. 젊을 때는 피부에 자연스러운 윤기와 혈색이 있어 검정이 대비를 살려주지만 나이가 들면 그 대비가 오히려 주름과 그림자를 강조하게 됩니다. 예전에 한 문화센터에서 이런 실험을 본 적이 있습니다. 참가자들에게 같은 디자인의 옷을 밝은 베이지, 안개 블루, 그리고 검정 세 가지로 입혀 서로 비교하게 했습니다. 놀랍게도 검정을 입은 분들에게는 오늘 피곤해 보이세요. 어디 몸이 안 좋으세요? 라는 말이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반면 밝은 색을 입은 날에는 얼굴이 환해 보이네요. 기분 좋은 일 있으셨나 봐요. 라는 반응이 더 많았죠. 검정이 완전히 나쁜 색이라는 건 아닙니다. 다만 얼굴 가까이에 두지 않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예를 들어 검정 코트를 입어야 하는 날이라면 목 주변에 밝은 스카프를 두르고 안에는 흰 셔츠나 연한색 니트를 매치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검정의 세련됨은 살리면서 얼굴빛의 어두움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한 칠십 대 여성분이 저는 평생 검정만 입어왔는데 이제 와서 다른 색을 입는 게 어색해요 라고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작은 변화를 제안했습니다. 오늘은 검정 대신 짙은 네이비나 짙은 초록을 한번 입어보세요. 그리고 얼굴 가까이에는 밝은 베이지 스카프를 매 보시는 거예요. 그분은 다음 주에 저를 만나 활짝 웃으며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요즘 왜 이렇게 얼굴이 환하냐고 묻더라고요. 검정을 줄이는 건 단순히 패션의 변화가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주는 첫인상을 조금 더 부드럽고 따뜻하게 바꾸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타인이 아닌 내가 먼저 느낍니다. 거울 속 내 표정이 조금 더 편안해진 것을 보게 되니까요. 혹시 오늘도 옷장을 열었을 때 검정 옷이 가장 먼저 손에 닿으셨나요? 그렇다면 내일은 그 옆에 걸린 다른 색을 한번 꺼내 입어보세요. 라떼 베이지, 안개 블루, 샴페인 로즈. 그 어떤 색이라도 좋습니다. 검정 대신 그 색을 선택한 하루는 분명 조금 다른 표정을 만들어줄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거울 속에 자기 모습을 매일 마주합니다. 그 모습이 어떤 날은 마음에 들고 어떤 날은 왠지 모르게 낯설게 느껴지죠. 그 차이를 만드는 건 거창한 성형이나 비싼 화장품이 아니라 의외로 아주 작은 변화일 수 있습니다. 바로 색입니다. 라떼 베이지의 부드러운 안정감, 안개 블루의 맑은 청량감, 샴페인 로즈의 은은한 설렘. 이 세 가지 색은 우리 나이에 필요한 빛을 얼굴에 비춰줍니다. 그리고 깊은 검정은 그 빛을 가리는 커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 커튼을 살짝만 걷어도 얼마나 환해질 수 있는지 직접 경험해 보셨으면 합니다. 저는 오늘 이야기에서 옷의 가격이나 브랜드는 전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건 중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명품보다 더 귀한 건 나이 든 내 얼굴을 더 따뜻하게, 더 빛나게 보이게 하는 색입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 중에서 마음에 남는 색이 있었나요? 내일 아침 옷장을 열 때 그 색이 가장 먼저 떠오르길 바랍니다. 작은 스카프 하나, 목걸이 하나, 혹은 단순히 립스틱의 색만 바꿔도 좋습니다. 그 변화는 당신의 하루에 은근한 설렘과 자신감을 심어줄 겁니다. 우리는 모두 나이를 먹습니다.
피부는 조금씩 흐려지고 머리카락은 은빛으로 변해갑니다. 하지만 그 변화 속에서도 우아함과 따뜻함은 얼마든지 지킬 수 있습니다. 그 비밀은 아주 간단합니다. 나를 환하게 비춰주는 색을 입는 것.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옷장과 하루를 조금 더 따뜻하게 바꿔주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구독 버튼을 살짝 눌러주세요. 당신과 함께 다음 시간에도 더 깊고 따뜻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